당신의 시크릿 뷰티. 티 안 나는 이야기.
저는 항상 어, 예쁘게 웃는 사람이 부러웠는데 저는 치열이 고르지가 않아서 항상 손으로 가리면서 웃고 이랬었는데 양악 수술을 통해서 밝고 자신 있게 웃는 모습을 되찾고 싶어서 수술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떨리기는 하지만 워낙 하범준 원장님께서 수술 경험도 많으시고 사례도 좋고 수술 결과도 좋기 때문에 저는 믿고 수술에 임하려고 합니다. 음, 걱정하시긴 하셨는데 그래도 너가 자신감을 되찾고 예뻐질 수 있다면 한번 해봐라. 네 인생이니까. 음, 수술 후에 가장 좋아했던 사람은 물론 제 자신이고요. 거울을 보는 게 자신감이 생겨서 너무 좋았고, 엄마도 너무 좋아해 주셨고, 친구들도 너무 잘 됐다고 같이 자기 일처럼 기뻐, 기뻐해 줬어요. 음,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제 스스로가 자신감이 생겼다는 점인 것 같아요. 뭐 화장을 할 때나 거울을 볼 때, 사진을 찍을 때도 일단 제 자신이 자신감이 생기니까 말투나 태도에서부터 달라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어제 저녁까지만 해도 엄청 떨리고 긴장됐는데요. 오늘 아침에 병원 와서 원장 선생님이랑 상담하고 어, 간호사분들께 얘기 듣고 나니까 떨린 것도 많이 괜찮아졌고 어, 수술 잘 될 거라는 생각으로 마음 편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 이제 오늘 드디어 원장 선생님 수술 들어가는데요. 음, 저 많이 떨리고 긴장되지만 음, 원장 선생님 명성 믿고 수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예쁘게 시켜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수술하고 나서 가장 좋았던 점은 사람들이 보고 다 예쁘다고 칭찬을 해주는 점인 것 같아요. 전 수술하기 전에는 화장을 하고 이렇게 제 자신을 보면 저 자신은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주위 사람들은 예쁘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조금만 꾸미고 나가도 어, 너 정말 예쁘다, 예뻐졌다라는 말을 들으면 그런 칭찬을 들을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면서 으쓱해지는 게 가장 좋아요.